네, 메딕입니다. 자, 오늘은 홍어 이야기입니다. 이 홍어가 상어와 같은 연골 어류죠. 그러다 보니까 체내 암모니아로 삼투 조절을 하기 때문에 독특한 향이 있고 개체가 죽으면 썩는 게 아니라 이제 발효가 되는데 그걸 별미로 우리가 먹는 거죠. 그런데 오늘 영상에 나오는 모든 물고기는 이 홍어인데요. 여러분들이 아는 그 흑산도의 참홍어가 아니라 보통 간재미, 강개미, 가오리라고 불리는 여기 보이는 이 물고기의 정식 국명이 홍어입니다. 간재미가 방언인 셈이죠. 우리가 보통 잘 아는 그 흑산도 홍어는 정식 국명이 참홍어라고 해요. 아무튼 이 홍어는 다른 어류하고는 조금 다르게 알을 알집에 넣어서 낳는데요. 소량으로 낳는 대신에 생존율이 굉장히 높겠죠. 아무튼 그래서 이 홍어들이 많이 잡혀있는 어시장이나 횟집 수족관에도 급하게 낳은 홍어알을 볼 수 있는데요. 이 알을 데려가서 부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. 홍어를 많이 취급하시는 어시장 사장님께 부탁을 해서 몇 마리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이고요. 가운데 난황이 보이죠? 저게 분화해서 물고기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안 보이지만 저 아래 아주 아주 작은 홍어가 지금 붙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1일차라고 했지만 제가 데려온 게 1일차이고요. 사실 한 3일 정도 되었을 거예요. 그렇게 한 15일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뚜렷하게 형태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. 지금은 꼭 도롱뇽 같죠? 아, 이게 무슨 홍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계속 보시면 아마 수긍이 되실 겁니다. 잘 보시면 저 머리 쪽으로 머리카락처럼 자라있는 게 아가미예요. 정확하게 말하면 아가미 살, 새엽이라고 하죠. 저 아가미가 지금은 몸 밖으로 뻗어 있지만 몸체가 자라면서 몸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. 진짜 신기하죠? 자, 이제 40일 정도가 지나면 아가미가 전부 몸속으로 자리를 잡았고 지느러미도 제법 홍어 같은 모습을 띠고 있죠. 잘 보시면 동그란 무늬도 잘 발달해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 성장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. 엄마가 남겨준 저 난황 도시락을 모두 꼭꼭 빨아먹어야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대략 70일 정도가 지났고요. 저 알 옆에 붙어 있는 거는 끈적하게 해조류에 엉겨 붙을 수 있는 접착제 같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아기 홍어가 태어났습니다. 진짜 귀엽죠? 저 작은 녀석이 숨 쉬는 것 좀 보세요. 사실 태어나는 장면을 좀 촬영하고 싶었는데 딱 촬영하려고 마음 먹은 날 아침에 나왔더라고요. 저 작은 알집 속에서 지느러미가 접혀서 한 열흘 정도 구겨진 채로 이렇게 버티다가 나왔어요. 이 갓 태어난 홍어의 크기가요. 자를 한번 대보면 네, 한 이 정도 되는데 꼬리까지 한 10cm 정도 되는 듯 합니다. 잡아서 한번 볼까요? 아유, 건강하네요. 아, 진짜 귀엽죠? 저 앙증맞은 무늬하며. 꼬리 쪽에 지느러미도 그렇고 이제 돌기도 그렇고 엄마랑 완전히 똑같은데 이게 전체적으로 다 작으니까 너무 예쁘네요. 사실 뒤쪽으로 이렇게 잡아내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있는데 저기 보면은 배에 흰색으로 보이는 게 간입니다. 연골어류는 부레가 없고 저 간에 기름이 꽉 차 있는데 그걸로 부력 조절을 해요. 상어나 홍어 간에 있는 기름을 정제해서 스쿠알렌이라고 판매하고 있죠. 자, 위쪽에 난황이 붙어 있었던 배꼽도 또렷하게 보이네요. 자, 홍어는 위아래로 아가미 구멍이 나 있는데 보통 모래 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쉬거나 먹이를 잡기 때문에 그렇게 진화되었다고 합니다. 저 입 위에 보이는 구멍 두 개가 아가미 구멍이고요. 사실은 이제 콧구멍인 셈이죠. 자, 이제 수조에서 한번 관찰해 볼까요? 진짜 깜찍하네요. 정면으로 본 모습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눈은 상어 눈하고 비슷한데 다 큰 성체 홍어하고도 별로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. 잘 보시면 지느러미를 움찔움찔거리는데 모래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성체 키웠을 때도 저렇게 팔랑거리면서 모래 속으로 들어가곤 했었거든요. 역시 배고플지 모르니까 곤쟁이를 조금 줘보자고요. 잘 잡아 먹더라고요. 잠깐 먹이 이야기를 하면 이 영상은 예전에 성체 홍어 영상이고요. 이 홍어들이 보통은 저 자주새우라고 하는 새우를 주식으로 잡아 먹습니다. 자주새우가 모래 속에 몸을 파묻고 살아가는데 그걸 저렇게 몸으로 덮쳐서 사냥을 해요. 자주새우는 위험을 느끼면 모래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홍어한테는 꼼짝 못하는 거지만 이 반대로 뒤로 백스텝을 밟으면서 도망치는 새우들은 잘 못 잡아먹어요.
이 아기 홍어를 정말 키워보고 싶지만 먹이 조달하는데 어려움이 조금 있습니다. 지금은 문어와 갑오징어가 있으니까 올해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바다로 돌려보내주자고요. 문어도 다 성공하고 나면 그때 한번 키워보는 걸로 하죠. 자, 바다로 보내주기 전에 잠깐이라도 좀 편하게 쉬라고 모래를 넣어줬습니다. 이게 빨리 감기를 하다 보니까 좀 무섭게 모래가 내려오네요. 확실히 모래가 들어가니까 움직임이 좀 좋아졌어요. 먹이도 잘 잡아먹고요. 자, 이제 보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귀여운 모습도 한번 보시죠. 조그마한 잎하고 로렌치니 기관도 잘 보이죠? 자, 며칠 더 키우면 욕심이 날 듯 하니까 이제 어서 보내주도록 합시다. 자, 마지막 인증샷 한번 촬영하고요. 자, 바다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산소 포장한 비닐을 잘 벗겨주고요. 이 비닐 포장이 운반하기도 좋고 온도 유지하기도 다 좋은데 저렇게 비닐을 제거할 때 잘못하면 비닐에 딱 물고기가 달라붙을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해야 돼요. 자, 우선 바닷물을 받아서 원래 있던 물하고 조금씩 섞어줍니다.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해안 표층에 있는 물 말고 조금 먼 곳에 물을 넣어주셔야 돼요. 이제 온도가 좀 다르거든요. 자, 이제 잘 섞어줬고요. 이제 진짜로 놔주도록 합시다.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해안 근처에 놔주는 것보다는 조금 들어가서 수심 한 1m 전후에 거머리말이나 해초류가 밀생하면서 먹을 것이 많은 곳에 놔줄게요. 여기가 적당하겠습니다. 모래도 많고 해초류도 많고 실제로 자주새우도 여기서 제가 많이 채집했었거든요. 자, 잘 살아라. 낚시하는 사람들한테 잡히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. 자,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홍어 힘내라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